이거 뭐 지뢰밭이 아니라 폭탄들이 바닥에 깔려있네.
자, 두 번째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작년 올해 지금 가장 이슈가 됐던 게 임대사업자 등록이잖아요. 그 임대사업자 등록이 뭐 준공공 임대사업이다, 뭐 팔 년 임대 의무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내용들이 연일 이슈가 되어 왔었는데, 자, 이거에 관련돼서, 이거에 관련돼서 세금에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중개업소에서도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어, 보유하고 있는 분이 매도도, 매도를 하기 전에 임대사업 등록을 했다는 얘기를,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아.
그리고 나서 당연히 세금이 적게 나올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세금은 세금대로 나오고 거기다가 과태료까지 어, 때려 맞는 케이스가 발생을 하다 보니까 중개업소에서 책임져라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요. 중개업소에서는 얘기를 안 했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 그거는 우리가 책임질 부분의 문제가 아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지금 갑론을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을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아?
자, 임대사업자 등록과 관련된 얘기들이 세무사님한테도 많은 질의가 갔을 것 같은데 주로 어떤 내용들이 이슈가 되고 있고 뭐 문의가 오고 있는 건가요?
아유. 네. 자, 이거예요. 지금 말씀해 주셨던 공인중개사, 뭐 납세 그 고객분께서 공인중개사분께 어, 임대사업 등록한 거 얘기 안 해줬다.
음.
그 이유 자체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임대사업 등록을 했을 때 이건 주택수에서 빠진다.
음.
주택수에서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약간의 착각 때문에 그걸 말씀을 일단 안 하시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면 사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음.
진짜로. 근데 주택수에는 일단은 포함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A주택이 있고 B, C, D가 있을 때 이거를 모두 다 임대 등록을 하고 나서 이거에 대해서 A주택을 팔 때 이 년 이상 거주하고 팔면은 비과세가 될 수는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 A, B, C, D 중에 B, B만 임대 등록하고 C, D를 등록 안 했다. 그럼 일 세대 삼 주택자가 될 수도 있고, 만약에 B, C, D 중에 C, D만 등록을 했으면 일, 뭐 이 주택이니까 십 퍼센트 중과만 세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음. 음.
내가 살고 있는 집 빼고는 모두 등록해야 내가 살고 있는 집에 대한 혜택을 주겠다라는 기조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고들이 종종 왕왕 생기기도
음.
와, 이것도 되게 쇼크네.
합니다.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임대사업자 등록이 지금 그거 말고도 또 이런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다 등록을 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살고 있는 집 빼고는 나 다 임대 등록해. 그래야 네 거 혜택 줄게.
그러니까요.
이게 임대는 인별 기준인가요? 세대 기준인가요?
세대 기준이죠.
그러면 만약에 와이프가 시골집 삼십이분의 일 상속받았어. 그럼 그 집 임대 등록 안 하면 <laughs> 그거는 안 되는 거네?
근데 이제 상속 같은 경우에는 상속주택 같은 경우는 좀 다른 개념으로 접근할 수는 있겠지만, 뭐 다른 회피 방안이 있을 수 있겠지만, 임, 어, 일반적으로 주택 취득한 것들은 다 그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는 것 맞아요.
아, 그럼, 어, 아, 네. 네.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런 거더라고요. 본인 집은 등록을 안 했어요. 나머지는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어. 근데 본인 집을 갈아타려고 팔고 샀어요. 이제 비과세로 처리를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샀어. 근데 이제 이 새로 집을 살려는데 자금이 모자른 거예요. 그래서 과태료를 좀 물더라도 임대사업자 등록한 걸 하나를 매각을 하고 싶다. 이렇게 발생을 한 거죠. 그래서 본인 판단에 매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과태료도 내고 세금도 내고 대신 남는 수익으로 내가 이주하려고 한 곳에 주택을 샀어요. 그래서 문제가 <laughs> 완전 초대박으로 터진 거예요. 두 개가 다 터졌는데 하나 뭐냐면 과태료 같은 임대사업자 등록했던 주택을 매각함으로 인해서 발생했던 거에 대한 세금 부담. 그 다음에 또 과태료에 대한 부담. 그 다음 두 번째는 비과세 받았던 주택이 비과세가 아니라 <laughs> 과세로 전환돼가지고 지금 뭐 삼억 사억씩 때려 맞은 바람에 지금 완전 난리가 났습니다.
그렇죠.
네.
이것도
이런 상담들 받으시고 굉장히 난처하실 것 같은데.
정말 난처한 상황이 최근에 또 하나 있었던 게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A, B, C가 있었는데 두 개는 임대 등록을 했어요. 이게 뭐 여기서는 거주는 안 하셨어요.
네네.
그러면 일반 과세로서 이제 양도세 계산을 하면 되는 건데 이분은 비과세를 받을 수는 없겠죠.
그렇죠.
거주를 안 했으니까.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다가 이걸 팔았어요.
음, 음,
일반 과세 되겠다 싶어 팔았는데 근데 요 주 중에 또 자금이 부족해서 임대 등록한 거를 의무 임대기 못 지키고 팔았어요.
음, 음.
다음 달에. 이건 일반 과세가 아니라 그건 중과세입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럼 십 퍼센트 추가? 아니, 이십 퍼센트 추가?
이십 퍼센트죠, 이거는. 예.
네.
이 주택, 삼 주택자가 돼버리니까. 그런 사고가 진짜 왕왕 있고요. 또 하나 또 최근의 사례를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A, B, C가 있는데 이 A하고 B하고는 실거주 목적으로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을 마친 거예요.
음, 음,
그 뭐 C주택은 내가 오랫동안 월세를 받아먹고 살려고 노인분들께서는 그런 것들 하나 가지고 계시거든요.
음, 음,
그런 것들을 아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그 임대 등록을 하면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니까 이걸 임대 등록해버린 거죠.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일시적 아니 삼 주택자가 일단은 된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A하고 B 중에서 A를 기존에 먼저 있었던 거를 팔면 일단은 비과세는 가능합니다.
음. 그렇죠.
단 조건은 여기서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고 C주택은 어, 임대 등록 시점에 기준시가 육억 이하여야 되고 그리고 최소 오 년 이상 임대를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일단 이거 팔려고 일단 계약까지 한 상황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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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주택 팔려고 하다 보니까 이 고가 주택인 거예요.
음,
구억 초과분에 대한 고가 주택. 근데 최근에 유권 해석이 나오, 국세청 유권 해석이 나왔게, 나왔던 게 있는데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자 플러스 임대 등록한 주택이 있는 상황에서 이 고가 주택을 양도할 때는 그 고가 구억 초과분에 대한 양도세 계산을 할 때 장기 보유 혜택은 전혀 없고 중과세 삼십 퍼센트를 때리겠다.
음, 음, 음. 와.
그럼 실사례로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일 때 이 세금이 삼천만 원 정도였으면 이 임대 등록한 주택 때문에 삼억 육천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삼억 삼천에 대한 양도 차익이 어마무시하게 돼버리는 겁니다.
음.
어, 이게 사실 팔고 싶어도 이런 내용들 때문에
네. 그렇죠.
이거 뭐 지뢰밭이 아니라 폭탄들이 바닥에 깔려있네.
음.
<laughs> 와.
어? 그, 그래서 못하는 케이스들이 많은데 사실 좀, 어, 뭐 모든 사례를 다 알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나한테 해당되는 사례에 대한 건 좀 깊이 있게 사전에 좀 하고 그리고 나서 뭔가 이동에 대한 매도에 대한 준비를 세운다 그러면 세금에 대한 게 그렇게까지 걱정될 부분은 아닌데 안타까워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아까 <clears throat> 대표님께서 세무 관련해서 이런 세무를 잘 아는 중개업소 가서 상담을 하라고 하셨는데 안 될 것 같아.
음. 네. 네. 왜요?
아유, 안 돼요.
세무사님한테 지금 이런 상황을 어떻게 중개업소에서 알아. 이거는 세무사 중에서도 양도소득세 부분 또는 임대사업자 부분을 전문적으로 하는 세무사한테 가서 얘기를 해야 겨우 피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이게 딱 어떤 사례, 사례 사례가 다 개별적, 개별적 사례이기 때문에 그걸 하나하나 꿰지 않으면 이
음. 음. 음.
그렇죠.
지뢰를 못 피할 것 같은데요.
음.
너무 이거 나는 이게 그리고 지난 이, 삼 년간 가격이 너무 급등하면서 뭐 십억이 넘는 세금이 이게 일억 내는 거랑 사억 내는 거는 차원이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이 들었어요.
오. 음.
아, 팔지 말란 소리구나. <laughs> 어, 내지 말란 소리구나.
<laughs> 네.
어? 이거는 너무 무섭다. 이런 사례가 저는 사실 진짜 몰랐던 내용들인데,
네.
음.
음.
아, 그 임사를 그렇게 다 내야 되는 거고 이게 지금 충분히 할 수 있는 실수들이거든요. 돈이
그렇죠.
음.
부족하니까 풀면 뭐 이건 상관없지. 아니지, 그걸 못 채웠기 때문에 다 풀리면서 비과세도 안 되는 거고 일 주택 중과가 아니라 이 주택 중과가 물리면서 세금이 이십 퍼센트 추가되면 최고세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음.
최대 육십 퍼센트가 넘죠.
예. 지금 고가니까 다 묶었을 거니까 육십 몇 프로 나오는 거니까
음. 그렇죠.
음.
진짜 밥도 안 넘어갈 것 같은데.
<laughs> 그래놓고 계약해놓고.
<laughs> 지금 그 위약도 만약에 딴 거 계약했으면 위약금도 물어줘야,
네.
그렇죠.
갈아타지 못하는 거는 둘째치고 있는 집 날라갔지 완전 멘붕일 것 같은데.
그래서 항상 저는 말씀드리는 게 계약 전에
음.
그렇죠.
뭐 여타 세무사님들 다 계시겠지만 최소한의 세 분의 사 분의 세무사님과 상담을 하고
음.
음.
확답이 정확하다라면 그때 계약을 해라.
음.
한 명도 아니라.
음.
맞아.
최소한 세 명.
왜냐하면 놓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겠네요.
놓칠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재개발 강의할 때도 세금 기초적인 거는 재개발 관련해서 기초적인 특수한 내용들 있잖아요.
음. 음.
얘기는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제가 세무 전문가도 아니고 이런 사례가 있는데 이것도 앞으로 바뀔 수도 있기 하기 때문에 팔기 전에는 무조건 세무사님하고 상담을 해라.
음.
양도세 잘하는, 재개발 양도세 잘하는 세무사님하고 상담을 해라.
음. 음. 음.
특히 관리처분계획인가 전후 시점에서는 많은 게 바뀌기 때문에
음.
맞아요.
음.
팔기 전, 팔기 후 무조건 세무사 상담을 하고 결정을 해라 얘기를 하거든요.
음.
면피하는 거지.
<laughs>
<laughs> 왜냐면 나는 저, 그거 내가 그거 할 거면 세무사 공부해서 세무사 해야지.
그렇죠.
네, 그거 너무 그렇게 어렵기 때문에. 근데 와, 이건 무조건 상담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음, 그러니까요.
음.
그 일단 사실 그래요. 어, 제일 좋은 거는 세무사하고 직접 상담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세무사님들이 워낙에 바빠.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리고 또, 어, 세무사 입장에서는 또, 어, 자기한테 이거 가르쳐 준다고 해서 실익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개업소 가서 상담을 하고, 사실 중개업소가 이게 세무사한테 확인을 받고 진행해야 되는 건인지 아닌지 이런 음.
음.
부분들을 가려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맞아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중개업소 입장에서는
잘 모르겠으면 세무사 연결해 주거나 하면서 사실 그 어떻게 보면 이 브릿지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음.
브로커다.
음.
<laughs> 세무 브로커.
<laughs>
왜냐하면 세금이 궁금한 거 가서 물어보는데 아 이거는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아니고 요걸 잘하는 세무사.
음.
제가 잘하는 세무사는 아무래도 세무상담 기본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 연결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더 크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음.
음.
네, 그런 형태로 접근하는 게 네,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혹시 저희 시청자분들이 그 댓글 달아서 문의하시면 관심 좀 가져주시면 저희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저야 뭐. 네.
예, 이
열심히.
<laughs>
글에다가 유튜브 영상 밑에다가 댓글로 세무사님 연락처를 탁 고정으로 박아놓으면 보시고 연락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어, 전화 안 받을 것 같아 이러다가.
음.
<laughs>
<laughs>